그동안에 이제 우리나라 환율은 천백 원을 중심으로 천이백 원까지 올랐다가 천 원까지 떨어졌다가 요렇게 움직였거든요. 우리나라는 한 백 원 정도의 그 경제를 운영을 해왔는데 거기에 비하면 지금 한 천사백 원 정도가 넘는 환율은 굉장히 높은 환율이고, 그다음에 환율이 지금 올라오는 속도가 사실은 그 육 개월 사이에 지금 한 백 원, 백오십 원 정도 오른다는 거는 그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환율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거꾸로 얘기하면 이제 우리나라 돈, 우리나라 화폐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얘기고, 일단 안 좋은 거죠. 돈값이 떨어진다 그러면 좋으시겠어요? 예, 똑같은 얘기입니다. 우리나라 국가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화폐의 가치가 낮아진다는 얘기니까, 처음에는 환율이 아주 완만하게 이렇게 올라갈 때는 우리나라 수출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경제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데, 이 속도가 빨라지면은 득보다 실이 많습니다. 수출에 도움을 주는 것보다 수입 물가가 올라가고 우리나라의 어떤 자산의 어떤 가치가 떨어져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의 투자를 기피하는 이런 어떤 부정적인 효과가 긍정적인 효과를 압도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 환율도 결과적으로 그 레벨 전체, 레벨로 보면은 한 천삼백 원대, 천사백 원대 이상은 굉장히 높은 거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경제에 미치는 부정적인 효과가 긍정적인 효과보다 훨씬 크다. 환율의 어떤 작년 일 년 동안의 어떤 그래프를 보면은 이십사 년이죠. 이천이십사 년 시월 달 이때는 환율이 천삼백 원대 초반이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우리나라가 정치적으로 굉장히 불안해졌잖아요. 막 계엄 사태, 탄핵 사태, 뭐 내란 사태 이런 거를 겪으면서 정치적으로 굉장히 불안해졌을 때 환율이 한 천사백칠십 원, 팔십 원까지 올랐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정치적인 불안이 해소가 되면서 이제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게 되고 정치적으로 안정이 되면서 환율이 다시 또 천삼백오십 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다가 이제 지금 천사백 원대 이제 한때 천사백칠십 원을 넘어서는 환율까지 올라가는 그 중간에는 뭐가 있었냐면 이제 한미 관세 협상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한미 관세 협상을 해서 이제 우리나라는 관세를 낮췄지만은 우리나라가 이제 삼천오백억 달러를 미국에 투자하기로 했고, 기업들은 또 대규모로 미국의 어떤 제품을 무기라든가 이런 것들을 사야 되고 방위비도 늘려야 되고 기업들이 어떤 미국 투자도 늘려야 되고 이런 것들이 다 달러에 대한 수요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달러의 수요가 굉장히 늘어나면서 사람들이 이제 불안해하기 시작한 거죠. 한국에 과연 충분한 달러가 있을까? 저런 거, 저렇게 많은 달러를 밖으로 유출을 하고서도 한국의 외환시장이 유지가 될까? 라고 하는 그런 식의 어떤 불안감이 작동을 하면서 환율이 천사백칠십 원, 팔십 원까지 올랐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부가 나섰죠. 정부가 나서서 우리는 충분한 능력이 있다. 환율을 안정시킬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이 있다. 이렇게 하면서 각종 대책도 내놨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뭐 서학개미들이 한국으로 돌아오면은 주식 관련된 세금을 깎아주겠다. 그다음에 국민연금이 환헤지를 통해서 달러 공급을 늘리겠다. 그다음에 수출 기업들이 해외에서 빨리 달러를 한국으로 가져오도록 독려하는 것도 있고, 이런 식의 어떤 정부의 어떤 정책과 그다음에 일정 부분은 또 외환시장에 또 직접적인 개입도 있었을 걸로 이제 추정이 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지금 천사백삼십 원, 오십 원 정도를 지금 낮춘 상태죠. 상태인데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이게 이제 계속 유지가 될지 아니면 다시 환율이 오를지, 이거는 사실 외환시장은 워낙 변수가 많잖아요. 모든 우리나라 경제의 어떤 모든 변수들이 다 이제 외환시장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예를 들어서 경제적으로 우리나라 수출이 잘 될 건지, 그다음에 미국하고 약속한 그 삼천오백억 달러와 기업들이 약속한 투자가 어느 정도까지 투자가 현실적으로 일어날 건지, 그다음에 그런 어떤 경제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정치적인 문제도 또 영향을 미칩니다. 남북 관계가 도대체 어떻게 될 건지, 그다음에 뭐 중국하고 미국 간의 관계가 어떻게 형성이 될 건지, 그래서 뭐 중국이 대만 문제를 놓고 미국하고 중국, 중국하고 일본 이런 나라들이 이제 어떻게 될 건지, 우크라이나 전쟁은 어떻게 될 건지, 이런 모든 요인들이 다 환율에 영향을 미치는데, 이런 요인들이 지금 다 확실한 게 없지 않습니까? 지금 확실한 거는 정부가 환율을 낮출 수 있다라고 이제 자신감을 표출했다는 거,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제 뭐 환율을 낮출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선언을 했는데 그 선언을 백 퍼센트 다 믿진 않죠, 시장은. 그 선언이 과연 이제 시장에서 어떻게 구현이 될 것인지를 보고 이제 움직이고요. 환율이 불안하면은 투기 세력들이 가세를 합니다. 한 번씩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는, 우리나라 정말 괜찮은가? 정부가 정말 능력이 있는가? 이런 것들을 테스트하면서 거기서 이제 차익을 노려서 돈을 벌려는 그런 투기 세력들이 가세를 하게 됩니다. 환율 시장 자체가 불안하면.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는 어떤 경제적이고 정치적인 요인 플러스 투기 세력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대응을 해야 되는 이런 어떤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걱정되는 부분은 이제 그 환율이 올라간다고 가정을 하면 이제 우리나라 이제 물가가 오르고 인플레이션이 발생을 하게 되고, 인플레이션이 발생을 하게 되면 또 금리도 또 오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금리가 이제 오르게 되면 그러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떤 자기가 어떤 현금이라든가 자기가 갖고 있는 금융자산의 가치는 상대적으로 이제 줄어들 가능성이 많죠. 지금 환율이 우리나라 그 어떤 십 년 정도의 역사 아니면은 뭐 한 이십 년 정도의 역사를 놓고 봤을 때 굉장히 높은 수준이잖아요. 천오백 원이 넘어가면 분명히 이제 위기 국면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환율이 단기간에 폭등을 하게 되면 일단은 금융시장에서 주식시장하고 채권시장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외국인들이 여기다 투자를 하려고 그러면 원화로 바꿔야 되잖아요. 원화 가치가 이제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그 투자를 하려고 그러겠어요? 하나를 투자를 안 하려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금융시장, 주식시장하고 채권시장에서 외국인들이 투자가 많이 줄어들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나라 주가는 떨어지겠죠. 또 채권, 채권 가격도 떨어지고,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나라 채권 가격이 떨어진다는 건 금리가 오른다는 얘기거든요. 그런 일이 되면 이제 어떤 일반인들의 어떤 대출 금리도 오르고, 이러면서 이제 기업들의 어떤 투자 비용도 늘어나고, 이게 이제 어려움이 좀 예상이 되고, 두 번째는 이제 물가죠. 물가. 환율이 오르게 되면 이제 물가가 오르게 돼서 우리나라 수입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어떤 일반적으로 이제 중산층 정도 되는 사람들의 어떤 물가 부담이 줄어들게 되면 실질적으로 자기가 쓸 수 있는 돈의 양은 줄어든다고 봐요. 인플레이션 발생을 하게 되고, 실물 경제에서 그렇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뭐 수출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우리나라 수출은 굉장히 이제 부품을 수입해서 가공해서 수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가 아까는 이제 환율이 완만하게 오를 때는 수출 경쟁력이 좀 좋아진다고 얘기를 했는데, 환율이 아주 급등하게 오를 때는 어떤 기업들의 어떤 수출 경쟁력도 반드시 좋아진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수입하는 물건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모두 우리나라 경제를 갖다가 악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이죠. 그렇게 되면 사람들은 또 소비를 줄이려고 할 거고, 그렇게 되면 이제 경제 전체가 이제 위축이 되는 거죠. 우리나라의 어떤 사람들의 삶이 힘들어질 가능성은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기의 형태는 지금 다르다. 우리나라 겪어왔던 경제 위기 중에 뭐 아이엠에프 위기, 글로벌 금융 위기, 코로나 위기, 그때는 충격이 굉장히 크게 왔지만 그냥 한 번 딱 오고 그 다음에 바로 반등을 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아이엠에프 때는 뭐 경제 성장률이 막 마이너스 오 퍼센트 밑으로 떨어졌다가 그 다음엔 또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성장률로 바로 반등을 했고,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마찬가지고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 위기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는 충격이 크게 왔을 때는 반등도 빨리 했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이 충격이라는 것이 그때만큼 그렇게 강하게 오진 않지만 반등하는 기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체적인 기간을 놓고 보면 그때보다 충격이 작을지 클지는 두고 봐야 되겠지만은 일단 겉으로 보이는 그런 식의 위기하고는 전혀 다른 형태의 어려움이 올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걱정되는 부분은 이제 그 환율이 올라간다고 가정을 하면 이제 우리나라 이제 물가가 오르고 인플레이션이 발생을 하게 되고, 인플레이션이 발생을 하게 되면 또 금리도 또 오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금리가 이제 오르게 되면 그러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떤 자기가 어떤 현금이라든가 자기가 갖고 있는 금융 자산의 가치는 상대적으로 이제 줄어들 가능성이 많죠. 그렇게 되면 또 우리나라 많은 분들은 부동산에 또 관심이 많기 때문에 또 실물 자산에 대한 관심, 금이나 부동산 이런 쪽에 이제 관심을 많이 갖게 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그런 식으로 자기 자산을 갖다가 이제 포트폴리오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조절한다는 얘기는 환율이 앞으로 계속 오른다는 거에 베팅하는 거예요. 환율이. 환율이 계속 오르면은 그거로 인한 또 여러, 여러 가지 부작용이 또 경제에 많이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그 둘 사이에 어떤 좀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각자 투자하는 거는 많은 분들이 저보다도 훨씬 더 많이 고민을 하실 테니까 그런 부분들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달러를 지금 미국이 엄청나게 찍어냈죠, 사실은. 미국은 어떤 경제 위기가 있을 때마다 달러를 찍어내가지고 이제 경제 위기를 막아오는 그런 역사가 있거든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천 년대 이후에는 달러를 굉장히 많이 찍어냈는데, 달러 인덱스 기준으로 보면 달러 값이 그렇게 떨어지지 않았어요. 백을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구십팔 정도니까, 만약에 원화를 그렇게 많이 찍어냈다 그러면 원화는 지금 <laughs> 가치가 엄청 떨어졌을 텐데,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화폐를 많이 찍어냈을 때 가치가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화폐에 대한 수요가 그만큼 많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제 달러를 많이 찍어내도 사람들이 달러를 많이 가지고 있으려고 그래요. 많은 나라들이. 달러가 비교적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원화를 만약에 달러처럼 찍어냈다 그러면은 그 원화를 누가 가지고 있으려고 할까요? 외국 사람들이 원화를 보유하고 있으려고 하겠습니까? 근데 이제 달러는 지금 우리나라 외환 보유고만 해도 지금 과거에 한 아이엠에프 때 백억 불 하던 게 지금 사천삼백억 불로 늘었잖아요. 그거, 그것만큼 수요가 창출이 된 겁니다. 지금 일본은 일조 달러가 넘게 가지고 있고, 외환을 갖다. 중국도 훨씬 더 많은 그 외환 보유고를 가지고 있고, 그런 나라들이 다 그걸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달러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달러 가치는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거를 이용하기 때문에 미국이 저렇게 달러를 많이 발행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미국의 가장 큰 수출품은 달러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미국은 달러를 수출하는 나라죠. 돈을 수출하는 나라. 우리나라 물건을 수출하지만은 미국은 돈을 수출하는 나라다. 이렇게 이제 하는 얘기들도 있습니다. 그게 가장 쉬운 경제 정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미국이 아무리 달러를 찍어내도 달러를 예를 들어서 백 달러짜리 지폐를 만드는데 비용이 얼마나 들어갈 것 같아요? 일 달러도 안 들어가요. 근데 백 달러짜리 지폐를 찍어내가지고 미국이 그거로 다른 나라의 물건을 사면은 백 달러어치 물건을 사잖아요. 근데 원가는 일 달러도 안 되는 걸 가지고 백 달러어치의 물건을 사는 거죠. 엄청난 부등가 교환이지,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럼 이제 달러를 가지고 이 다른 나라들은 이 달러를 가지고 미국 물건을 사야 되는데 그 미국 물건 안 사고 그냥 가져 가지고 있는 거예요. 달러를. 달러를 가지고 있어야지 좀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달러를 찍어내면은 뭐 항상 그만큼의 이익을 보는 거죠. 그 화폐 발행에 대한 이익이라고 하는데 그 화폐 발행에 대한 이익이 굉장히 천문학적인 수준의 이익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나라 통화가 그런 통화가 어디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미국에서 일어나야 되는데 다른 나라들이 그걸 보유하고 있고 유통을 안 시키니까, 그러니까 이제 통화량, 미국의 어떤 통화량이 그렇게 많이 늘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인플레이션이 상당 부분 줄어드는 거죠. 사람들이 그걸 안 갖고 있고 다 갖고 있던 달러를 다 미국한테 주고 미국에 가서 유통을 시키고 미국 가서 물건을 사기 시작하고 이렇게 되면 지금 미국 물가는 어마어마하게 올랐을 겁니다. 근데 이제 세계의 많은 나라들이 달러를 그냥 가지고만 있는 거예요. 달러를. 미국의 인플레 부담을 다른 나라들이 지금 그걸 상쇄시켜주는 모양이에요.